주가는 본질가치에 수렴한다. 본질가치는 뭐다? 이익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찾는 거 뭐야? 본질가치가 오르는 거. 그거 이꼴 주가가 오르는 거. 그러니까 이익이 올라가는 기업을 찾으면 주가가 오르더라. 가 초보용, 자 중수용. 어, 본격적으로 오늘 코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언제 사야 하냐고요? 이걸 보면 됩니다. 영업이익률 보는 방법만 바꾸면 상투 잡는 일이 없어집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주식은 안 사면 안 잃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송충이는 솔잎을 먹으라니까. 주식 투자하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요. 그리고 초반에는 잃게 돼 있어. 내가 고수가 아니니까. 근데 그거를 견디고 장기로 잘 하다 보면은 가장 좋은 수익을 내는 자산이다. 이거는 맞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보통 초반에는 주식을 안 해. 상승장 초반에는. 에이씨, 조금 오르다 말겠지. 막 올라가잖아. 그때 가서 막 전전긍긍하는 거야. 포모 느끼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내 친구 부자 됐다는데, 내 친구 뭐 반포 이사 갔다는데, 어, 걔네 하이닉스 성과급 받았다는데, 어, 나도 해야 되나, 해야 되나 하다가 딱 사면 그냥 바로 상투 잡고 그때서부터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어, 상투 잡는 일을 없애려면 어떻게 될까? 어, 그 중에 어, 가장 쉬운 방법, 요거 하나만 지켜도 상투 잡는 일은 없어지겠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릴 거고, 그거는 영업이익률을 보는 방법입니다. 뭐 영업이익률 뭐 네이버 금융에 가면 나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어, 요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 전에, 어, 나는 영업이익률 뭔지 모르는데요? 이러는 분들이 있을 거야. 괜찮아, 괜찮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 중수, 고수 요런 식으로 개인 투자자 기준 초보, 중수, 고수 순으로 어, 세 가지 어, 꿀팁을 드릴 겁니다. 먼저 완전 초보다, 어, 나 영업이익률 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부분만 보고 가셔도 됩니다. 더퍼블릭 자산운용이 어, 주식을 고르는 법 초보 버전. 자, 어, 요 한 문장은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를 의심하거나 어, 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배척하시는 분들은 나랑 관계를 가질 수가 없어. 그냥 나는 이 종교의 신자야. 버피톨로지라는 종교의 신자야. 근데 다른 소리 할 거면 나 안 만날 거야. 나랑 어, 뭐 부동산 얘기 괜찮아요. 뭐 연예인 얘기 괜찮아. 다 괜찮은데 주식 얘기, 투자 얘기는 이거는 외워둬야 됩니다. 주가는 본질 가치에 수렴한다. 이거 외워, 그냥 외워. 주가는 본질 가치에 수렴한다. 그러면 주가는 뭔지 알잖아요. 네이버 금융에 나오잖아. 그죠? 수렴한다 뭐예요? 붙는다. 같이 간다. 어. 그럼 여러분들 모르는 건 뭐냐? 본질 가치가 뭔데? 그것만 알면 되겠네. 왜냐면 본질 가치랑 주가랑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본질 가치는 뭐냐? 기업의 이익입니다. 이익. 물건을 팔고 나서 쓸 거 다 쓰고 남는 거. 이익, 수익, 순이익, 뭐 영업이익, 그 이익이야. 이익 이꼴 본질 가치입니다. 자, 그러면 주가는 뭐에 수렴한다? 주가는 이익에 수렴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죠? 주가는 본질가치에 수렴하는데 본질가치가 이익이니까 주가는 이익에 수렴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뭘 찾고 싶은 거야? 주가가 오르는 주식을 찾고 싶죠? 주가가 내리는 거 필요 없지? 배당 많이 주는 거 따박따박 주는 거 필요 없지? 주가 오르는 게 짱이잖아. 그죠? 그러면 주가가 오른다는 뭐야? 본질가치가 오른다. 본질가치가 오른다는 뭐야? 이익이 오른다. 자, 정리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주가 상승할 종목을 찾고 싶으면 이익이 상승하는 주식을 찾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초보 버전이에요. 아씨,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뒤통수 맞습니다. 안전벨트 꼭 매세요. 자, 중수 버전 나갑니다. 중수 버전. 아, 저 믿습니다. 합니다. 믿습니다. 자, 중수 버전 가요. 중수 버전은 영업이익률이 뭔지는 알아. 그 내가 오늘 뭔지는 잘 가르쳐주지 않을 거야. 근데 뭔지 아는 사람 중수 버전을 위해서 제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중수는 또 말로 하면은 어, 너무 쉽다 그래. 자, 너무 대충 한다고 하니까 자료를 준비했어. 자, 자료 봅시다. 자료를 틀었으니까 저도 제 화면이 잘 나오는가 한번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어, 이거 화면 바꿨는데 뭐 소리 안 나와요. 화면 제대로 안 나와요 하는 거는 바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보입니다. 저도 틀 거예요. 꼭 이렇게 틀라 그러면 핸드폰이 아, 애플이 좋은 거 맞아? 음, 틀었어요. 자, 갑니다. 에, 일단 영업이익률이 뭔지는 알아야지. 여기 영업이익률 써있잖아요. 영업이익률. 영업이익률은 뭐냐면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겁니다. 영업이익이 뭔데? 영업해서 번 이익. 다른 거 해서 번 거 말고 어, 내가 아이폰 파는 회사야? 그럼 아이폰 팔아서 영업, 번 영업이익. 누구 돈 빌려줘서 번 이익 말고, 비트코인 사서 번 이익 말고, 내가 영업해서 번 이익을 매출액과 나누면 영업이익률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회사 이천십삼 년에 매출액이 삼천이십칠억, 삼천억 정도고 영업이익이 백억, 백이억 정도입니다. 이걸 나누면 삼 퍼센트, 삼천억을 팔았더니 백억이 남더라. 그럼 삼 퍼센트 정도 되는 거야. 자, 요거까지는 초보분들 그냥 외우세요. 요건 공식이니까. 자, 이제 중수분들 들으십시오. 중수분들. 판단해 보시면 돼요. 이천십삼 년에 삼천억, 이천십사 년에 삼천백억, 이천십오 년에 이천구백억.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에 백억, 구십억, 뭐 칠십억. 영업이익률은 삼 퍼센트 정도, 뭐 이 퍼센트 왔다 갔다. 좋은 주식이에요? 안 좋은 주식이에요? 마음속으로 솔직히 외쳐. 지금 외쳐. 나중에 답 얘기할 때, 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지 말고 외쳐. 좋은 주식이야? 안 좋은 주식이야? 자, 보통은 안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죠? 왜? 야, 매출액도 안 늘어나. 이익은 감소해. 야, 팔아가지고 이 퍼센트 남겨 결국? 백만 원 팔면 이만 원밖에 안 남어? 안 좋은 주식이네 라고 생각하실 거죠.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같은 회사예요. 같은 회사. 이천십삼부터 이천십오까지는 방금 전에 본 테이블이고, 그거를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이렇게 늘려놨어.
자, 어떻게 됐어? 이제 좀 좋은 주식이에요? 이제 살만합니까? 어떻게 생각해? 아까는 별로였는데 지금 살만한가? 자, 어떻게 됐나 봅시다. 이천십오 년까지는 매출액은 그냥, 그냥, 그냥 그래. 이익은, 영업이익은 조금조금 떨어져. 그죠? 그런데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어떻게 됐어요? 삼천육백억, 사천오백억, 사천칠백억 늘어나. 어, 매출액이 늘어나네. 영업이익률 어떻게 됐어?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애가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매출액이 늘고 영업이익이 같이 늘었어. 그랬더니 어떻게, 아, 영업이익률이 같이 늘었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 영업이익이 칠십일억밖에 안 되는데 이백오십억, 사백억, 오백억. 와, 좋은 주식이죠. 성장하잖아. 이익률도 좋잖아. 그죠? 좋은 주식 아니에요? 이것만 딱 보면, 요 장표만 봤다면 여러분들은 이 기업에 관심을 가졌을 겁니다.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답안지를 볼까요? 이 주식은 불닭볶음면을 처음 팔기 시작한 이천십오 년, 처음 수출하기 시작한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그 테이블 그대로의 같은 기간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좋은 기업이에요 라고 할 때가 어디냐면 여기, 여기야. 안 좋은 기업이에요. 좋은 기업이에요 할 때 여기야. 자, 안 좋은 기업일 때 이 회사 주가는 여기 보면 이만 원. 좋은 기업이에요 할 때는 십만 원. 어, 맞아. 좋은 기업이 됐어. 근데 좋은 기업 된 다음에 이천십팔 년에 살 거야? 이 주식 다섯 배 오른 다음에? 아니면 안 좋을 때, 매출액도 성장하지 않고 이익률도 낮을 때 이만 원에 살 거야. 뭐 할 거예요? 이만 원에 살 거야? 십만 원에 살 거야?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살 거야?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살 거야? 자, 어, 다시 제 얼굴 크게 바꾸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분명, 분명 제가 외치라고 했어. 내가 댓글에 달라고까지는 안 했어. 지금 부끄러우셔가지고 댓글에 못 달았는데 분명 이천십오 년까지는 이 주식 거들떠도 안 봤을 거야. 이천십팔 년엔 좋은 주식이라고 평가했을 거야. 근데 주가는 어떻게 됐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올랐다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 이천십팔 년에 상투 잡는 거야. 상투. 왜? 영업이익률이 높아서 산 거잖아. 돈을 잘 버는 회사라서 산 거잖아. 그럼 상투 잡는다니까? 보여줬잖아 내가. 영업이익률은요, 높은 회사를 사는 게 아니에요. 깜짝 놀라셨죠? 한 번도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없죠? 영업이익률은 낮을 때 사는 거예요. 낮을 때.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수님들을 위해서 지금 뒤통수 맞아가지고 얼얼할 뒤통수 이 중수님께서 이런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본질 가치가 상승해야 주가가 오르는데 본질 가치는 이익이니까 우리가 주가 차익을 누리려면 이익이 올라가는 기업을 사야 된다. 올라가는, 올라간이 아니고 올라갈, 올라가는을 사야 돼요. 이익이 상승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매출액이 커지거나 많이 팔거나 아니면 이익률 증가. 똑같이 백만 원을 팔아도 만 원 남기던 거에서 오만 원, 십만 원 더 많이 남기던가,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근데 가장 좋은 케이스는 뭐야? 매출액이 늘면서 이익률도 좋아지는 거. 방금 전에 본 거. 삼양식품이 원래 내수만 하다가 수출을 하니까 매출도 늘고 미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은 불닭볶음면을 비싸게 사주니까 이익률도 올라간 거야. 그래서 이익률이 낮은데 물건이 잘 팔리는, 그러면 매출액이 성장하면서 이익률이 같이 따라 올라갑니다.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해야 돼요. 이런 기업에. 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오해를 해요. 오해를. 야, 그러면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 이익률 낮은 순서대로 정렬한 다음에 이익률 낮은 것만 골라서 사야지, 이렇게 하잖아요. 이익률 제일 낮은 놈 사야지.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잠재해 있는 이익률 자체가 낮다면 투자 자체를 하면 안 돼요. 그걸 어려운 말로 뭐냐 하면 공헌이익률. 공헌이익률. 지금 영업이익률 말고 공헌이익률은 높아야 돼요. 그죠? 내가 반도체를 만들면, 컨텐츠를 만들면, 인터넷 플랫폼 에이아이 사업을 하면 지금 영업이익률이 낮지만 나중엔 올라갈 수 있는 사업이잖아. 그죠? 근데 핸드폰 부품을 만들면, 러닝화 깔창을 만들면 그거 자체가 잘 돼도 이익률이 높지가 않아. 공헌이익률이 낮아. 이런 업종에는 아예 투자를 삼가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지키면 업종을 잘 고른 다음에 영업이익률이 낮은 상태에서 사면 돈을 버는 거예요. 똑같은 것도 잘 된 다음에 영업이익률이 높을 때 사면 상투 잡는 거예요. 거꾸로 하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 들었는데 아씨 너무 쉽네. 어? 뻔한 얘기네 하시는 분들은 거짓말쟁이거나 고수입니다. 자, 거짓말쟁이는 어차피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해도 저한테 악플만 달 거니까. 근데 고수는 지금부터 다시 주목하세요. 화면 바꿔가지고 제가 고수를 위해서 삼 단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바꿨죠? 어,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먼저 보여드리고 있어요. 올해 일월부터 올해 시월까지, 뭐 십일월엔 좀 떨어졌는데 어쨌든 시월까지만 가져왔어요. 아직 십일월이 안 끝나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엄청나게. 우리나라 증시 역사상 이렇게 오른 것은 딱 세 번밖에 없대요. 역사상 세 번.
너무너무 많이 올랐죠? 다음 장표 볼게요. 같은 숫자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해가지고 십육 년 동안 길게 늘려봤어. 길게. 길게 늘려봤어. 코스피 어디 있어요? 코스피 밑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많이 올랐어요? 진동밖에 안 하더라. 진동은 뭐예요? 시계추 왔다 갔다 하는 거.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많이 갈 수 있어요? 시계추가 여기보다 더 움직일 수 있어. 그럼 망가진 거야. 종합주가지수가 많이 오른 것 같죠? 세 배 올랐어요. 세 배. 십육 년 동안. 에스앤피 오백을 샀으면 일곱 배 올랐어요. 일곱 배. 장기로 보면 별거 아니야. 더 좋은 자산이 있었다는 거야. 자, 여기에다가 더퍼블릭 자산운용 차트를 넣어놨어요. 더 위에 올라왔어. 더 위에. 진동, 변동, 변화. 진동, 변동, 변화. 더퍼블릭 자산운용에 투자했으면 열두 배를 벌었어요. 종합주가지수 세 배 오를 때, 에스앤피 오백 일곱 배 오를 때 열두 배를 벌었어. 와, 대단하다 생각하시죠? 아, 더퍼블릭 자산운용에 맡겨야 되겠다 생각하시죠? 자, 보라색이 삼양식품입니다. 삼양식품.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더퍼블릭 다 진동하고 있어. 뭐 보이지도 않아. 올랐는지 내렸는지 뭐 잘 몰라. 왜? 삼양식품이 압도했으니까. 삼양식품 칠십 배 올랐어요. 칠십 배 같은 기간 동안. 자, 고수분들 보세요. 내가 십오 년 팀 육 년 동안 나 세 배 벌었을까? 여섯 배 벌었을까? 열두 배 벌었을까? 칠십 배 벌었을까? 삼양식품 차트만 볼까요? 자, 여기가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십육 년 뭐 이때야. 수출 안 할 때. 와, 여러분들 안 좋다고 했을 때, 그죠? 여기가, 여기가 이천십팔 년, 십육, 십칠, 십팔 수출해가지고 제가 옛날에 십 년 전에 좋다고 했을 때, 돈 많이 벌었다고 했을 때. 그러고 오 년 기어, 오 년 기어. 오 년 기어. 그러다가 조금씩 오르기 시작해. 그러다가 미국, 유럽 진출해. 그러다가 어닝 서프라이즈. 그러다가 공장 증설한다고 또 기어. 그러다가 주가가 백육십만 원까지. 이 칠십 배 십 년으로 이천십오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년으로 쫙 늘려놨잖아요. 보이지도 않아. 이천십육 년부터 십팔 년까지 네 배 급등한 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 횡보한 거 보이지도 않는다니까? 짚을 수도 없어.
이런 기업들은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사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저희 회사보다 많이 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뭔데? 뭐 삼양식품 사라는 거야. 뭐야? 그래서 뭐, 뭐 어떤 기업이라고 그걸 가지고 있으라고 하는 건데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그거 당연히 설명드릴 거예요. 그게 더퍼블릭 자산운용 김현준이 지금 모니스 파브라이의 투자 스타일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필립 피셔, 워렌 버핏, 찰리 멍거 이런 스타일로 가려고 하잖아요. 가려고. 포트폴리오를 점점 바꾸고 있어. 지금. 더 훌륭한 기업, 더 좋은 기업, 더 잘 경영하는 기업으로 바꿔서 더 집중 투자, 더 장기 투자로 가려고 하고 있다. 현재 더퍼블릭 자산운용이 사려고 하는 주식들 뭐냐? 첫 번째, 시장이 넓어야 돼요. 넓은 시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예를 들면 한국 기업, 코스피, 코스닥 투자하시는 분들은 수출 없으면 하지 마. 한국은 작잖아, 그죠? 시장이 넓어, 작어? 작지. 수출을 해야 돼. 넓잖아. 그죠? 그러면 시장이 그대로인데 커지는 거, 뭐. 그대로인데 커지는 거. 예를 들면 맨날 얘기했던 일본의 디지털화, digitalization, digital formation. 아날로그로 하는 걸 디지털로 바꾸더라 라고 하면 그게 사실 시장이 큰 거야. 전체 시장은 같지만 디지털 하는 애들 입장에서는 이거 먹어가잖아. 전체 미디어 시장, 광고 시장의 크기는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왜냐하면 기업들이 광고하는 건 비슷하니까. 근데 그거를 티비, 신문, 잡지에 하다가 길거리에 하다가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에 하기 시작하니까 그 회사들이 미친 듯이 커지는 거야. 넓은 시장이죠. 또 자율주행 기술, 비만 치료제 이런 것들 원래 없던 거야. 이 세상에 없던 거야. 근데 사람들한테 너무 원하는 거야. 시장이 넓잖아요. 그죠? 일 번. 두 번째, 뛰어난 제품, 프로덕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뛰어난 제품이 뭔데요? 브랜드에 충성해야 돼. 애플이 아이폰 만들다가 우리 아이패드 낼게요. 에어팟 낼게요. 애플 워치 낼게요. 근데도 어떻게 해? 그것만 사. 브랜드에 대해 충성하고 그 ecosystem, 생태계를 만들어 놨거든. 워런 버핏이 의미 있게 애플 지분을 사기 시작한 게 이천십육 년이에요. 그때 어떤 때냐? 아이폰 세븐 나왔을 때. 근데 아이폰은 식스부터 혁신이 없다 그랬어요. 혁신이 없는데 애플 워치가 이천십오 년에 나와. 에어팟이 이천십육 년에 나와. 애플 페이가 이천십사 년에 나와. 브랜드 충성도가 점점 강력해지고 또 하나 전환 비용 거기서 못 바꿔. 애플 한번 쓰다가 딴 데로 가기 싫어. 귀찮아. 네트워크 효과. 메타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가 카카오톡 하는 거. 한번 들어오면 내가 거기를 싫어해도 친구들이 거기 있으니까 못 나가. 카카오가 지금 뭐 릴스 같은 거 만들었잖아. 사람들이 막 짜증냈잖아. 왜 짜증내? 짜증낼 필요가 없어. 대체제가 있으면 그냥 가면 되잖아. 그죠? 내가 음식점 좋아하는 데가 있어서 막 갔어. 근데 맛이 변했어. 사장님 바뀌고 불친절했어. 그럼 어떻게? 그냥 안 가. 안 가. 아, 다른 가게 가지 뭐. 왜? 대체제가 많으니까. 근데 카카오톡이 그렇게 했을 때 왜 뭐라 그래? 왜 자꾸 화를 내? 사실은 바꿀 수가 없으니까 화를 내는 거예요.
좋은 제품을 갖고 있는 거야. 뛰어난 제품을 가지고 있는 거야. 다만 카카오톡은 넓은 시장을 못 가지고 있지. Digitalization으로 그때는 넓은 시장을 갖고 있었으니까 카카오가 주가 많이 오른 거야. 지금은 digitalization 스마트폰 다 쓰는 건데, 메신저 다 쓰는 건데, 한국 사람 다 쓰는데 외국 사람 카카오톡 아무도 안 쓸 건데, 그러니까 뛰어난 제품은 있지만 넓은 시장이 없지. 그러니까 안 사는 거야. 자, 넓은 시장과 뛰어난 제품이 있고 하나 더 훌륭한 경영자. 마지막 일시적 결함. 뛰어난 제품, 아니, 넓은 시장, 뛰어난 제품, 훌륭한 경영자를 가지고 잘 성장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일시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어. 뭔가 사고가 터졌어. 뭔가 잠깐 절고 있어. 하지만 회복할 게 분명해. 왜? 뛰어난 제품, 아니, 넓은 시장, 뛰어난 제품, 훌륭한 경영자를 갖고 있으니까 분명히 회복할 거야 라고 할 때 투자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훌륭한 경영자는 뭐냐? 아, 내가 넓은 시장 알겠어. 뛰어난 제품도 알겠어. 근데 경영자 어떻게 판단하는데? 경영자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훌륭한 경영자는 과거에 이미 잘했을 거야. 지금 갑자기 새로 씨이오가 왔어. 새로. 훌륭한지 알아 몰라? 몰라. 절대 몰라. 창업한 지 얼마 안 됐어. 훌륭한지 알아 몰라? 절대 몰라. 오래됐는데 이 사람이 사장 된 지 경영한 지 오래됐는데 계속 잘했어. 전교 일 등이 전교 막 백 등은 안 돼요. 그잖아. 공부를 포기하지 않는 한, 집안이 망하지 않는 한. 그냥 전교 일 등은 일 등에서 십 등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냥 잘해. 근데 예를 들어서 전교 일 등이 고삼이야. 수능 다 쳤어. 그럼 공부해 안 해? 그 다음에 안 할 수 있잖아. 나같이. 대학 들어가면 공부 안 하는 사람 많잖아. 그럼 소용없어. 근데 중일이야. 초육이야. 어? 대치 키즈야. 그러면 앞으로 중삼, 고일, 고이, 고삼, 수능까지 계속 전교 일 등할 확률, 기간이 길잖아. 무슨 얘기야? 그 경영자가 과거에 잘한 경영자가 지금 나이가 많으면 안 돼. 나이가 적당히 어려야 돼. 한 최소 한 칠십 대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한 오십, 육십 대까지. 왜냐 앞으로 십 년 더 해줘야 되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계속해서 경영을 할 수 있을 만한 지배력, 뭐 지분을 많이 갖고 있던, 회장님의 총애를 받던 뭐 그런 게 있어야 돼. 그래야 내가 얘랑 십 년을 동행하지. 그 과거에 십 년 잘했어. 다 들어가. 근데 칠십 살 저 은퇴하겠습니다 하면은 어떻게 되냐. 지금 버크셔 사면 어떻게 돼. 버핏 할아버지 은퇴한대잖아. 그죠? 자, 이거 너무 쉽죠? 과거에 잘한 놈. 근데 지배력이 있고 어린 놈. 좋아. 하나 더. 조금 더 어렵게 가봅니다. 주가라고 하는 건 이렇게 가는 놈은 없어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 그리고 또 이렇게 간 다음에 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 왜 갑자기 이렇게 올라? 어느 순간 횡보한 다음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요. 사람들이 횡보하는 기간에 관심이 떨어지잖아. 야, 저거 재미없는 주식이네. 지루한 주식이네. 기회비용이 나니까 다른 거 플레이하고 와야지. 그러는 동안 회사가 뭔가 하고 있어가지고 빵! 이 빵 나. 그럼 주가도 상한가 빡 치고 끝나는 게 아니야. 야, 얘 이렇게 잘했어. 아, 이런 걸 준비하고 있었네 하면서 사람들이 또 관심 막 끌면서 주가 그다음부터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과거의 지속적인 성장을 잘 했다는 전제 조건 하에 그 횡보했다 갑자기 팡 튀고 횡보했다 팡 튀고 이거 몇 년에 한 번씩 있었을 거야. 그때를 눈여겨보는 거야. 그때 경영자들이 횡보할 때 무슨 의사결정을 했고 그 의사결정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는데 영향을 줬냐. 그때 얘기한 의사결정들이나 경영 전략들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뛰어나고 멋있고 훌륭한 것들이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아까 삼양식품 이렇게 올랐다 또 졌다, 절었다 그랬어요. 왜? 공장이 꽉 찼대. 야, 인기 많은 건 알겠어. 근데 공장 짓는데 이 년 걸리잖아. 그 동안에는 뭐 별거 별일 없어. 딴 거 하고 오자. 얘, 얘 지금 당장 안 사도 돼. 공장 다 지을 때쯤 다시 오자. 이렇게 했을 거잖아, 사람들이. 근데 공장을 다 짓지도 않았는데 실적 서프라이즈 났어. 왜? 사람들 기대감이 없었고 이 경영자는 어? 불닭볶음면 수출이 너무 잘 되네. 이게 우리 회사가 미래가 달려있는 거야. 당장 한국 소비자도 중요하지. 당장 장수 제품 먹고 싶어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마음도 소중하지. 하지만 일시적으로 내수 제품 줄여. 장수 제품인데 잘 안 팔리는 거 줄여. 그냥 불닭볶음면 수출로 다 생산 다 돌려. 해서 꽉 찬 줄 알았는데 해외 수출분은 훨씬 비싸게 팔리고 많이 팔리고 이익률이 높으니까 이 회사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난 거지. 그런 행동들을 여러 번 반복했는가가 경영자가 훌륭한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일시적 결함이었잖아요. 야, 이게 일시적인지 아닌지 뭐 어떻게 알아? 일단 일시적으로 결함이 있으려면 횡보를 하거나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어야 돼요. 한 뭐 최소 뭐 한 달 이렇게 말고 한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횡보하거나 하락해야 돼요. 왜 그렇게 되냐? 일반적으로는 시장 참여자, 주식 투자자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 기대하는 거하고 그 경영자가 생각하는 게 달라야 돼. 그게 다를 때 주가가 횡보하거나 하락합니다. 지금까지 엔비디아 주가 막 올랐잖아요. 왜 그랬어? 젠슨 황이 야, 우리 에이아이 가자. 우리가 이거 독점하고 있어. 시장 참여자 생각 어때? 어? 그 동참해. 동의해. 지피유 계속 팔아. 라고 갔잖아요. 그죠? 근데 최근에 약간 흔들리잖아. 왜 흔들려? 구글이 뭐 티피유를 만들었대. 엔비디아 필요 없대. 브로드컴이래. 근데 젠슨 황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야. 우리 거 계속 필요할 거야. 왜냐하면 우리가 한 세대 앞서 있어. 기술력 좋아. 우리 내년 후년 물량 다 완판돼서 다른 얘기를 하지. 그지? 다른 얘기를 하니까 주가 흔들리는 거야. 그게 일시적 결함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또 하나 테슬라. 테슬라 저희가 투자할 때 사람들이 뭐만 봤어? 전기차 판매량만 봐. 야, 전기차 많이 팔아야 돼. 왜? 그 전에 이 회사 주가가 오른 게 자기가 투자한 이유가 전기차 판매가 잘 돼서 그랬거든. 근데 일론이 뭐라고 했냐면 그거 보지 마. 우리 자동차 회사 이제 안 할 거야. 앞으로 자율주행 회사 할 거야. 로봇 회사 할 거야. 자꾸 얘기를 했어. 근데 시장 참여자들 뭐래? 아, 모르겠고 그 나중 얘기니까 이, 말도 꺼내지 마. 그냥 전기차 좀 지금 잘 팔아봐. 중국 애들한테 지고 있대. 유럽에서 점유율 떨어진대. 야, 너, 너 저기 정치 트럼프랑 친하게 지내. 다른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주가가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거야. 근데 그게 일시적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여러분 생각이 달라야 돼. 여러분 생각이 경영자랑 일치해야 돼. 많은 사람들은 야, 지금 당장 지피유 좀 팔아줘.
구글 티피유, 브로드컴 다 뭉개줘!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 젠슨 황이 어 physical 에이아이로 간대. 거기에 공감해야 투자하는 거야. 여러분들의 생각과 젠슨 황 생각이 맞으면 일시적 결함으로 끝나는 거야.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야, 나는 자율주행 기술만 되면 자동차 안 팔아도 돼. 어? 일론이 비슷하게 생각하네? 근데 그 생각이 맞으면 이 횡보나 하락이 일시적 결함으로 끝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정리 한번 해보면 이렇습니다. 주가는 본질가치에 수렴한다. 본질가치는 뭐다? 이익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찾는 거 뭐야? 본질가치가 오르는 거. 그거 이꼴 주가가 오르는 거. 그러니까 이익이 올라가는 기업을 찾으면 주가가 오르더라. 가 초보용. 자, 중수용. 이익이 올라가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매출액이 상승하거나 이익률이 좋아지거나. 매출액 상승은 너무너무 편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영업이익률이 높은 걸 찾아. 좋은 회사래. 수익성이 높대. 그럼 그 다음에 안 올라가요. 앞으로 이익이 올라갈 회사. 그러면 영업이익률 어떻게 봐야 된다? 높은 걸 보는 게 아니라 낮은 걸 봐야 된다. 다만 그냥 낮은 거 삐비고 있는 거 땅바닥에 붙어 있는 거 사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이 좋아서 속성상으로는 고부가가치 산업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이익률이 낮은 거를 사야 된다. 근데 그렇게 짧게 짧게 플레이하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장기 투자, 삼양식품 십 년 가지고 있으면서 칠십 배 먹은 사람이 코스피 싸대기 때리고 에스앤피 싸대기 때리고 더퍼블릭 싸대기 때리면서 큰 부자가 되더라. 그런 기업은 어디서 오더라? 경영자에서 오더라. 어떤 경영자가 있어야 된다? 넓은 시장, 뛰어난 제품을 가진 회사의 경영자에서 오더라. 그래서 경영자를 어떻게 분석하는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리바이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 소개를 잠깐 드릴게요. 여기 보면 더퍼블릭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이 더퍼블릭이라고 하는 거는 어, 대중을 뜻합니다. 많은 사람, 누구나를 뜻해요. 일반 펀드를 은행 창구에 가서 가입을 하는데 수익률이 안 좋아. 코스피랑 비슷해. 십 년 동안 이천, 삼천 왔다 갔다 해. 좀 더 전문적인 서비스를 받고 싶어. 그거를 돕기 위해서 저희가 우리를 위한 투자의 시작, 더퍼블릭 자산운용을 만든 거고요. 홈페이지는 한번 쓱 구경을 해보시고요. 여기 더퍼블릭 레터 구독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보세요. 이걸 누르면 담당자가 확인하여 최대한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하잖아요. 성명, 전화번호, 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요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뉴스레터, 투자 상담 둘 다 이렇게 고르고 나서 보내기 하면 저희한테 연락이 옵니다. 그럼 저희 담당자가 뉴스레터만 받고 싶어요 하는 샤이한 분들한테는 뉴스레터만 보내드리고요. 투자 상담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 쓴 내용을 기반으로 투자 상담을 돈 안 받고, 당연히 돈 안 받고 어, 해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저희한테 펀드로 가입해 주시면 뭐 저희는 너무 감사하고요. 이 뉴스레터라고 하는 거는 저하고 제 파트너 그리고 저희 펀드 매니저들이 어, 이달에 한 달 동안 생각했던 어, 금융시장에 대한 내용, 저희가 생각하는 지금 시기에 맞는 투자 격언, 추천 도서, 그 다음에 재밌게 읽었던 경제 뉴스, 저희가 탐방 갔다 온 기업의 탐방 노트, 그 다음에 저희 회사의 상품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 모아서 한 달에 한 번씩 공짜로 보내드립니다. 저희 이제 홍보용으로 만드는 거니까 콘텐츠는 가득 담되 돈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거니까 꼭 뉴스레터 구독을 해주시고요. 그러다가 어, 정말 궁금한 게 생기시면 어, 유튜버 김현준이 아니라 더퍼블릭 자산운용 대표이사 김현준한테 궁금한 게 생기시면, 금융상품에 대한 내 재테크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생기시면 뉴스레터에다가 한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전화를 드리고요. 채팅 상담도 열려 있습니다. 채팅 상담을 누르시면 요새 전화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 바쁘신 분들 많은데 거기에 카카오톡 하듯이 대화를 텍스트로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